JBC 중앙방송.
네, 토요일도 쉬지 않는 부지런한 신문 아이에스 플러스 제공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라디오가 좋다. 오늘은 비즈니스가 좋다 시간입니다. 자, 비자인의 패트릭 리 대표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빗길을 뚫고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laughs> 네네네. 네, 비가 참 많이 오네요.
네. 자, 오늘 저 스튜디오 들어오시기 전에 목소리 톤 좀 높여달라고 그랬는데 오늘도 여전히 부드러운 톤으로 말씀해 주시는데요.
네. 네. 그런가요? 네네.
<laughs> 아, 목소리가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부드럽고 좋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주제는 뭘까요?
아, 네. 오늘 주제는 그 온라인 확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네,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온라인 확장. 인터넷 얘기하는 거네요, 한마디로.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오늘, 그렇죠.
웹사이트.
웹사이트를 통한,
비즈니스랑 이 온라인을 어떻게 접목시키느냐.
맞습니다.
네.
네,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야, 저는 제목만 보고 어떻게 이거를 또 뭘 얘기 말씀하시는지 다 나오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워낙 또 이렇게 능숙하게 오래 진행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laughs> 그런가요?
자, 이제 일주일 진행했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자, 온라인.
네.
인터넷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아무리 그 중요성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문제는 많은 분들이 그 중요성에 대해서 아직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렇죠. 네. 왜냐, 왜 그러냐면 일단은 온라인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매체가 대두가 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경제적 영향이 미치다 보면 과연 이게 어떤 파급 효과가 있을지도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네.
경제 원칙 중에 물건과 돈은 반대로 흐른다라고 하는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매장에 가서 물건을 사올 때는 당연히 돈을 주고 사오겠죠.
그렇죠.
당연히 물건과 돈은 물건과 물건 반대로 흐르는데, 기본 원칙이 이런 원칙을 가지고 있었던 경제 원칙이
네. 그러니까 외상으로 하면 그렇게 반대는 안 그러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뭐 물건도 갖고 오고 돈도 갖고 오면 그건 뭐 강도겠죠.
<laughs> 네. 네.
예, 그렇진 않고 일반적인 형태는 그렇게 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인터넷이라고 하는 매체가 대두가 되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만약에 예전에는 음, 물건을 보고 돈을 주고 갖고 왔는데 이게 하나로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어떻게 하냐면 인터넷을 보고 물건의 정보를 얻습니다. 그리고 돈을 주고 나중에 물건이 오죠.
네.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물건 자체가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물건이 갖고 있었던 고유한 정보와 물건 자체의 물류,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면서요. 산업 자체가 재편이 되죠.
네.
정보를 중심으로 하는 업체가 생기게 되고 물류를 중심으로 하는 업체가 생기게 됩니다. 지금의 페덱스나 유피에스나 이런 어떤 업체들이 이천 년대 들어서 훨씬 더 많이 확장이 되고 커진 이유는 바로 물류를 중심으로 하는 업체가 생기, 생기거나 비즈니스가 그렇게 대두가 되기 때문이고요. 야후나 구글 같은 정보 위주의 업체가 생기는 것도 그런 산업들이 이렇게 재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렇게 본다면 이제 산업이 예전에 이제 뭐, 뭐라고 그러야 되나요?
네.
그 가내수공업 스스로 이제 알아서 다 자기가 먹을 건 자기가 알아서 다 처리하다가 물물 교환을 가고 그러다 시장이 생기고 재래시장에서 뭐 백화점 같은 게 생기고 그것까지가 우리가 교과서에서 옛날에 배운 거예요.
산업혁명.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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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제는 인터넷이라는 전 세계 그 상대가 대상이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지역과 시간에 국한되지 않는 마켓이 생긴 거게 된 거죠.
그렇게 된 건데 이거의 중요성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불행하게도 아직도 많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전에 도매와 소매 형태는 대부분 우리 뭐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물건과 물류를 같이, 정보를 같이 어떻게 보면 중간에 이렇게 스텝, 한 스텝으로 생각을 했다가 물류가 발달하다 보면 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보의 중심이 된 위주로 가야 되는데 그분들은 정보의 중심이 아니라 물류와 정보를 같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네. 네네.
인터넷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정보 형태들을 정보의 중심적인 어떤 형태로 바꾸지 않으면 지금에 있는 어떤 비즈니스 형태로서는 좀 살아남기 힘든 형태가 되게 된다라고 저희는 얘기를 합니다.
네. 자, 정보도 주면서 거기서 바로 구매가 이루어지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 인터넷 웹사이트를 통해서 비즈니스를 하는 게 점점 이제 펴, 퍼지고는 있습니다만 누구에게나 맞는 건 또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그 저희가 이제 인터넷 비즈니스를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비즈니스를 하시다가 인터넷으로 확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그렇죠.
어떤 분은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인터넷으로 시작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뭐 시작하는 접근이나 방법들은 약간씩 틀리긴 하지만 결론은 비즈니스의 로직이라 그러면 다 하나로 우리는 얘기를 하는데요. 비즈니스를 뭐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 비즈니스 모델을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비즈니스 모델의 가장 기본은 무엇을 누구에게 팔 것인가를 정의를 내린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가고, 가지고 있는 물건에 관련된 특성도 알아야 될 거고 그 물건이 필요한 대상의 특성도 알아야 돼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마케팅을 하게 되는데 요즘에 훨씬 더 중요하게 대두가 되는 게 뭐냐면 how, 무엇을 누구에게 어떻게 팔 것인가라고 하는 how.
네.
그래서 이제 매체가 되는 인터넷이라는 게 훨씬 더 대두가 되고 부각이 되게 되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인터넷이 점점 그 영향력을 키움에 따라서 이쪽 언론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네.
이제 신문사들도 종이로만 이제 찍어내던 시대에서 전부 다 온라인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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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웹사이트는 더 빠르게 또 뉴스를 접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어, 월스트리트 저널인가요?
그렇죠. 네.
한동안 걔네가 유료로, 그쪽에서 유료로 했다가 쫄딱 망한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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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다시 무료로 돌렸죠.
네. 유료로 하니까 아무도 안 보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유료로 안 하면은 이게 신문의 판매에 지장이 있겠다라고 그때마다 생각을 했는데, 유료로 했더니 신문도 안 팔리고 웹사이트도 안 들어오고 결국 사세가 많이 기울여서 항복을 하고 다시 무료로 하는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지금 이제 저희 중앙일보, 중앙방송, 일간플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코리아데일리닷컴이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뉴스를 공급해드리고 있고, 지금 저희 JBC 중앙방송, 이 라디오가 좋다도 지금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에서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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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인터넷의 이 기능, 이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전에 그 방금 말씀하셨던 그 어떻게 보면 구십 년대 초반 형태의 대중매체, 그 이전의 대중매체들은 대중매체라고 하는 개념 자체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는 게 목적이었다가 인터넷이 대두가 되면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는 목적보다는 한 사람한테 많이 알리거나 한 사람한테 정확하게 알리는 게 더 목적이 되게 됩니다.
네. 네.
그러겠죠? 그리고 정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습성상 정보와 같이 붙어 다니는 게 속도입니다. 얼마나 빨리 전달할 수 있느냐. 그 정보의 전달력과 속도성이 중요하게 되면서 당연히 그 신문으로 찍어내는 시간이나 그런 프로세싱보다는 인터넷이 훨씬 더 빨라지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런 매체보다는 온라인 매체가 훨씬 더 중요하게 되기도 하고 어떤 그 중요성이 훨씬 더 가두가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식, 자신의 회사 물건을 알리기 위해서 웹사이트를, 자기 고유의 웹사이트를 제작을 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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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웹사이트, 아, 서로 또 좋다 하니까 나도 해야지 하다가 남 따라서 하다가 업데이트도 못하고 흐지부지 돼서 이게 있는지 마는지 그런 분들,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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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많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습니다. 보통 온라인을 시작하시겠다는 분들이 어떤 개념이 많이 접근하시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별도로 생각을 하세요.
따로따로.
네.
아.
내가 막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있고 온라인을 새로 만들어서 하겠다 그러는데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제가 봤을 때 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로 유지도 못 하시고 유지보수도 못 하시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네. 그냥 돈만 나가는 것 같고 아깝게 느껴지고, 네.
그렇죠. 네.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으시냐면요. 내가 하고 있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은 붙어 있어야 됩니다.
네.
온라인이 그, 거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제일 좋은 형태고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분들은 이러세요. 온라인을 통해서 돈을 번다, 수익을 얻는다라는 개념은 돈을 버는 개념도 있겠지만 반대로 내가 투자하는 시간을 줄여주면 그것도 돈을 버는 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고객들이 전화가 왔어요.
네.
아, 오늘 뭐 이런 이런 상, 상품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그냥 인터넷이 훨씬 더 업데이트가 잘 돼 있고 그걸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이 된다고 하면 인터넷 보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거죠.
네.
인터넷을 만들어놨는데 또 전화로 따로 설명해야 되면 그게 어떻게 보면 다른 비즈니스처럼 이렇게 운영하시게 되는 거니까.
네. 잘못하면은 혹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오히려 업데이트 안 해서 좀 이렇게 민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전화를 해서 웹사이트 물어보면 대부분 구십 퍼센트 정도는 업데이트 중이거나 유지보수 중이거나 그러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게 한 몇 년 되는 거죠.
그렇죠. <laughs> 아, 업데이트를 한 팔 년 하고 계시고 그런 분들 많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걸 활용을 못 하시고 돈은 돈대로 쓰시고 그래서 그런 걸 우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어떻게 하면은 진짜 실제 비즈니스 잘 접목시키고 연결시킬 수 있는 거는 모든 사람들의 고민이 아닐까요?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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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한 번에 완성되는 사이트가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네.
내가 만족하는 백 퍼센트의 내 사이트가 만들어지기에는 돈도 많이 들게 되겠고요. 그리고 내가 계획한 것처럼 우리 customer가 움직여주면 좋은데 내 계획과 내 생각과 우리 customer의 움직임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이는 시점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뒤늦게 터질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걸 못 기다려서 또, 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사이트를 개발하시거나 온라인으로 확장의 계획이 있으시면 단계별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내가 예를 들어서 큰 골이 하나 있다고 하면 그 중간중간에 단계를 끊으셔서 사이트도 버전별로 업데이트를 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으세요. 사이트는 만들어놨는데 나도 잘 못 쓰고 우리 직원도 잘 못 써. 그런 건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죠.
우리 직원들부터 잘 써갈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 한국 같은 경우는 잘 되어 있는 사이트는 인트라넷, 우리 사내에 있는 네트워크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 놓은 사이트는 대부분 성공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온라인으로 바로 시작을 해서 우리 사이트로 들어오는 경우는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일단 다시 설명을 하면 버전별로 단계별로 이렇게 정리해서 성, 그 진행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실패할 확률이 줄어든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온라인, 인터넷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되는 것들은 다 오프라인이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두 개의 연계성을 더 좀 유기적으로 잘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일단은 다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온라인이라 그러면 새로운 매체다, 아주 전혀 새로운 걸 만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부 시스템 자체를 인터넷으로 올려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고요.
네.
그러면서 그걸 통해서 고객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우리 회사 내부에서 커-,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일단은 가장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걸 통해서 확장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관광회사, 잠시 후 게스트로 나오실 분이 아주관광 박평식 사장님이십니다만, 자, 관광회사들이 광고를 제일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제 클라이언트 중에 한 명입니다.
광고를 하셔도 신문에 내시거나 라디오로 하시거나, 사실 뭐 저희에겐 좋은 고객분이시지만 지역적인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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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여기 서든 캘리포니아 엘에이 일원이면 거기밖에 안 되는데 그 외 지역에 계신 분들도 관광에 가고 싶으실 거고, 저쪽 시골에 계신 분은 어떻게 다른 방법, 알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럼요. 그렇죠. 네.
근데 그분도 관광을 가고 싶다, 정보를 얻고 싶다 했을 땐 신문도 안 오고 라디오도 안 들리고 인터넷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이제 나오실 게스트분이 뭐 만든 사이트도 그 비슷한 예 중에 하나인데, 기존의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다 잘 정리를 해놓으면 워낙 직원이 많으니까 그 직원들의 커뮤니케이션을 사이트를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네.
우리 회사에서 만약에 어떤 관광 상품에 대해서 이벤트를 한다 그러면 신문보다는 사이트가 훨씬 빠르니까 사이트를 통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고객들의 요청사항도 받아볼 수 있고, 고객마다 약간씩 원하는 옵션들이 좀 틀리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시스템화 시킬 수 있다는 면에서는 당연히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이제 차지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오늘은 비자인의 패트릭 리 대표께서 온라인 확장, 인터넷의 중요성, 웹사이트 어떻게 잘 활용해야 되는지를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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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다음 주에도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어, 비즈니스가 좋다, 어떻게 하면 비즈니스가 잘 돌아갈 수 있는지 여러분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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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비즈니스 컨설팅과 관련해서 좀 어, 상담하시고 싶어 하시면 연락드려도 되죠?
네, 네, 네.
네. 자, 비자인의 패트릭 리 대표인데요. 칠일사 area code입니다. 애나하임 쪽에 계시기 때문에 칠일사 팔이이 칠공칠오, 팔이이 칠공칠오로 연락하셔서 비즈니스 컨설팅과 관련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조용필이 부르는 노래였지만은 오늘은 이승기의 목소리로 들어봅니다. 여행을 떠나요.